2015년서부터 야구뿐만이 아니라 실외에서 즐길 수 있었던 양궁, 피칭, 농구 이런 구기 종목들을 실내외에서 할 수 있게끔 만들고 사업화하기 시작한 거죠. 저희가 노년의 실내 스포츠 복합 매장을 하고 있었는데 300평 되는 매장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낮에 초등학생들도 좀 많이 오기도 하고 연인들끼리는 또 주말 데이트 코스 만남의 장소가 되기도 하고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만 즐기는 게 아니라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수익적인 부분에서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5년 정도 잘 되다 보니 한 특정 상권 안에 너무 많은 브랜드들이 들어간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매출이 하락이 됐고 19년, 20년 들어오면서 코로나 때문에 그런 시설들을 이용이 제한이 걸리다 보니까 치명타를 입게 된 거죠. 오프라인 사업은 당분간은 갈 수 없겠구나 <laughs> 판단을 빨리 내려서 정리를 하게 된 거죠. 제가 4번 정도 창업을 했는데 또 이렇게 또 안 되나 보다 약간 절망을 했었는데 제 성격상 그건 한 2, 3일? 이틀 정도 고민을 하고 빨리 다른 걸 준비해야겠다 생각을 했었고 내가 잘하는 분야인 홈트 쪽으로 매진을 해야겠다 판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두의 홈트 건강한 기업 나인피스 대표를 맡고 있는 김민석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홈트레이닝 쪽은 2018년도부터 조금 생각은 했었어요. 덤벨 경제가 뜨고 있다는 것처럼 이미 운동이나 건강관리, 몸매 관리에는 사람들이 익숙해졌고 SNS, 뭐 유튜브 같은 데 봐도 그런 콘텐츠들이 200만, 300만씩 나오고 이미 그런 것들은 지속돼 왔었고 팬데믹 때문에 빨리 가속화가 된 거죠. 그러한 생활 패턴이나 소비 패턴은 많이 바뀌지는 않을 거라고 지금 생각하는 거죠. 현재도 제일 잘 나가고 있는 해외 서비스들, 펠로톤 서비스 같은 경우는 영상 VOD에 피트니스와 결합된 서비스고 즈위프트 같은 경우는 게임과 연동된 서비스거든요. 펠로톤 같은 경우에는 19년도 1조 정도 매출을 냈고요. 즈위프트도 한 몇천억 정도 냈을 거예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은 있구나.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시장을 조사를 해봤는데 IPTV 쪽에서 홈트에 대한 콘텐츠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었어요. 실내 운동기구들이 방송 횟수 대비 매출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근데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색깔만 디자인하면 틀렸지 다 똑같다는 거죠. 여기다 콘텐츠를 결합을 시켜서 판매를 한다면 괜찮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 대한 니즈는 좀 있구나, 이제 조금 더 확신이 생겨서 이걸 콘텐츠를 만들어서 운동기 디바이스와 결합을 시켜서 양방향 서비스를 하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겠다 결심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된 거죠. 홈트레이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동기부여 측면이거든요. 혼자 운동하는 게 솔직히 외롭고 지루하기 때문에 연속성을 줄 수 있는 동기부여가 필요한데 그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운동할 때 혼자 하는 것보다 사람들과 같이 하면은 한 10분 할까요? 30분 하게 되고 이런 부분을 착안하다 보니까 사람과 사람끼리 좀 연결을 시켜주면 동기부여가 되겠다. 그러면 우리가 실제 지형을 한번 가지고서 코스를 만들어서 사람들끼리 쉽게 연결을 시켜보자. 예를 들면은 저희가 실제 지형에 API를 불러와서 코스를 만들어요. 그 안에 메타데이터 같은 걸 넣습니다. 어느 코스에 가면 영상이 나올 수도 있고 사진이 나올 수도 있고 문자 메시지가 나올 수도 있고 추억이나 장소를 공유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을 좀 만든다는 거죠. 예를 들면 나만의 제주도 여행기, 저 유튜브로 찍을 수도 있지만 내가 이 코스를 쭉 달렸는데 여기 가면 맛집이 여기서 나오고 사진은 여기서 찍어야 되고 그 스토리들을 좀 담아내는 거죠. 그런 길들을 코스로 만들어서 간직하면 추억의 코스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이런 사진들을 코스마다 좀 나오게 하면 너무 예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콘텐츠와 추억의 향수를 자극할 수 있는 인위적이지 않는 그런 콘텐츠들을 운동 코스에 결합을 한다면 사람들은 충분히 매력을 느끼고 좀 더 동기부여가 돼서 이 서비스들을 지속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고 판단이 돼서 핵심 콘텐츠로 잡았습니다. 처음에 창업을 아는 지인의 사무실에서 시작을 했는데 광고 대행사부터 온라인 개발사를 했거든요. 그 다음에 실감형 스포츠 개발사 겸 그런 거 했었는데 세 번 정도 실패를 하다 보면 요즘 백신 맞는 것처럼 스스로가 면역이 생기게 됩니다. 면역이 생기게 되면 안 되는 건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이제 게임 사업을 하면서 인원이 모자라다 보니까 기획팀 6명이서 하는 업무를 제가 혼자 인수인계를 다 받은 적이 있어요. 야전 침낭을 가지고서 한 달 동안 사무실에서 숙식을 하면서 공부를 하고 배워가면서 해외 브라질 런칭을 했었는데 단 한 번도 버그나 그런 게 안 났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처음엔 잘 모르지만 일단 시작을 해보면 안 되는 게 없구나, 이제 그런 게 조금 많이 면역이 된 거죠. 두려움은 아직도 항상 존재합니다. 아, 이게 잘못되면 어떡하지? 다음은 어떡하지? 근데 또 스스로가 계속 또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또 실패한다고 하면 아마 여기서 멈추지 않고 또다시 도전하고 또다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스포츠나 이런 것들이 꼭 전문적인 사람이거나 일부분의 사람들의 또 전유물은 아닌 것 같아요. 재밌는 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전에 실내 스포츠 복합 매장을 하면서 한 가족이 한 번 온 적이 있는데 아빠랑 딸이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무슨 싸웠는지. 근데 같이 스포츠 게임을 즐기고 굉장히 흐뭇해하고 서로 말하고 장난을 치고 왔을 때, 아, 스포츠가 꼭 어려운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가 있고 또한 함께 어우러지게 할 수 있구나. 그래서 이제 그때 느꼈던 뿌듯함들을 나인피스를 하면서 다시 한번 느끼고 싶은 게 저의 큰 바람입니다.